내, 내 삶을 어, 꾸려나가고 살아가는 것도 사실은 힘든 일인데 아, 거기에 더해서 사명을 생각하라고 하니까 이게 또 부담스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마땅히 기도해야 될, 우리가 마땅히 우리의 중심으로 붙잡아야 될 중요한 주제들입니다. 결코 이것을 우리가 붙잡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없기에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날마다 확인해야 될, 날마다 기도로 확인해야 될 내용이 오늘의 기도의 내용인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참 흉흉하다, 참 살기 어렵다, 점점 어둡고 불공평하고 불의한 것 같다, 이 세상에는 소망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근데 이러한 사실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이 세상은 스스로 의로울 수 없고 이 세상은 스스로 거룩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은 그 스스로 빛이 되지 못하고 소금이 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이 점점 흉흉해지는 것, 살아가면서 점점 더 소망이 보이지 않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그것은 당연한 것이고요. 이상한 점이 있다고 한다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상한 점이 있다고 한다면 이 세상에 그렇게 많은 그리스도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고 스스로를 빛이라 소금이라 하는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서 소금을 맛볼 수 없고 빛을 볼 수 없다는 것, 이 점이 이상한 점입니다. 세상이 썩었다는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이 썩어있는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썩어져 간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더 이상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모두가 소금과 빛으로 부름받은 존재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왜 이 세상에는 참으로 소금이 보이지 아니하고 빛이 보이지 아니하는가? 먼저 그런 관점에서 우리 자신을 살펴보는 것이 필요한데 우리의 자의식의 문제를 살펴봐야 됩니다. 소금과 빛이라고 하는 우리 자신의 자의식, 우리 스스로를 소금으로 이해하고 빛으로 바라보는 자의식이 부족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고 예수님의 말씀을 품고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이미 빛이요 이미 소금이다 라고 하는 우리 본분에 대한 확인입니다. 이것은 이미 우리가 빛이요 소금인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생각할 때에 조금 더 형편이 나아지면 아, 소금으로 살지요. 내가 조금 더 나아지면 빛이 되지요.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내 형편과 처지가 빛과 소금으로 살기에는 부족합니다. 우리의 늘 부족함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빛이다라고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소금이다라고 우리의 존재를 규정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내 형편을 따라서 미래에 언젠가 내가 소금으로 빛으로 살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빛이다, 이미 소금이다 라고 우리의 신분을 규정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나의 부족함과 나의 연약함과 내 스스로가 어떻게 나를 판단하고 평가하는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미 빛이고 이미 소금입니다. 제가 어릴 적 어, 그 했던 장난 중에서 이런 장난이 있었어요. 그 어, 여름밤이 되면은 반딧불이가 이렇게 <clears throat> 환하게 날아다니잖아요. 그 반딧불이를 여러 마리를 잡아가지고, 한 마리만 잡는 게 아니라 여러 마리를 잡아가지고 그 반딧불이를 호박꽃 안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끝에 어, 주둥이를 이렇게 어, 손으로 쥐면 놀랍게도 그 호박꽃이 어, 호박등이 됩니다. 어, 그 안에 있는 반딧불이들이 빛을 발해서 어, 호박꽃이 호박등이 되는 장난을 많이 했습니다. 호박 그 자체로는, 호박꽃 그 자체로는 빛을 낼 수가 없지요. 그러나 그 안에 있는 반딧불이의 빛으로 인해서 호박꽃도 호박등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빛이다라고 하는 사실은 나의 어떠함과 나의 능력과 나의 유능과 이 모든 것으로서 내가 빛이다, 소금이다라고 우리는 말하지 않습니다. 나의 능력으로, 나의 그러한 의로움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내가 가진 예수님과 내가 가진 예수 그리스도의 꿈으로 인하여서, 비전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이미 빛이요, 이미 소금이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신분의 확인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자의식이, 이 자의식으로부터 우리의 빛됨과 우리의 소금됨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언젠가 우리 형편이 나아지면 나는 빛이 되리라, 언젠가 형편이 나아지면 소금이 되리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미 빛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러한 자의식이 없이는 소금임에도 불구하고 그저 쌓여있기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소금임에도 불구하고 맛을 내지 못하고 쌓여있는 것이죠. 이미 빛임에도 불구하고 빛이, 빛이 비칠 수 있는 빛임에도 불구하고 그 빛이 말 아래 놓여져 있는 커다란 그릇을 의미하는 건데요. 소금이 쌓여있고 빛이 말 아래 놓여있는 모습을, 다시 말해서 우리의 존재에 대한 모순입니다.
우리가 소금이라고 한다면 맛을 내야 되고 빛이라고 한다면 빛을 내는 것이 우리의 존재에 합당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자의식이 부족한 거예요. 내가 이미 소금인 것과 내가 이미 빛인 것에 대한 자의식이 스스로의 존재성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서 벗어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존재의 모순이며 존재의 배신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자기 신분과 본분에 대한 분명한 인식에서부터 모든 것이 출발하기 때문이죠. 이미 소금이요, 이미 빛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난 주간에 어, 어, 사고가 있었죠. 그 경찰이 에, 그만 총을 가지고 참 어이없는 일인데요. 총을 가지고 장난을 하다가 같이 함께 근무하던 어, 의무경찰을 쏘아서 그 경찰이 죽게 됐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아니, 이 사건을 보면서 오늘 말씀의 주제와 관련해서 얘기한다고 한다면 신분의 망각, 내가 누구인지를 잃어버린 그런 신분의 망각의 결과이다. 경찰이라고 한다면 국가 권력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국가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어떤 권력보다도 가장 높은 최고의 권력이 국가 권력입니다. 국가 권력은 전쟁을 일으킬 수 있는 권력이에요. 국가 권력은 무력을 사용할 수 있는 권력입니다. 그 권력의 엄중함을 알고 그 국가 권력의 일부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깊이 인식한다고 한다면 총을 가지고 장난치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 엄중함을 알지 못하고 자기 자신의 신분을 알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그런 빛과 소금이라고 하는 자의식, 내 스스로 나는 빛이요 소금이다라고 하는 이 사실에 대한 인식과 의식, 이 자의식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데 대개 우리는 사는 것을 보게 되면은 타의식, 뭐 이런 말을 쓰는지는 모르겠지만 타인의 눈에 내가 어떻게 보이는가를 더 의식하는 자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다른 사람의 눈에 내가 어떻게 보이는가에 더 관심을 가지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내 자신이 누구인가 스스로를 규정하는 것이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관심을 쓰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내가 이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인 것을 밝히는 게 나을까 아니면 밝히지 않는 게 나을까를 고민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 모두가 스스로를 빛이요 소금으로 스스로를 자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른 사람이 어떻게 볼 것인가에 관심을 갖다 보니까 내가 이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인 것을 밝히는 것이 나을까 밝히지 않는 것이 나을까를 더 고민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소금이요 빛인 것을 의식하지 않고 있습니다. 스스로 빛이요 소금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신분을 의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에버하르트 아놀드라고 하는 분이, 제가 주교 앞면에다가 그분의 글을 실어놨습니다. 독일에서 공동체 운동을 하시는 분인데 특별히 그 공동체가 소금과 빛의 공동체가 되기를 추구했던 분입니다. 그분이 그의 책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소금은 이 세상에서 악이 활동하는 것을 저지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세상을 새롭게 하는 힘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만약에 교회가 더 이상 소금으로 작용하지 않는다면 교회는 더 이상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교회는 죽게 될 것이며 사라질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본분에 대한 얘기이며 우리들의 본질에 대한 얘기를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의 본질됨이, 그리스도인의 본질됨이 소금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서도 소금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는 더 이상 그리스도인이 아니며 그 교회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니며 이 세상에서 사라질 수밖에 없다. 죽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자기 본질을 부인하고 있기 때문이죠. 더 이상 이 세상에서 존재할 가치가 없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두려운 말이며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것입니까? 스스로 소금이 되지 못한다면 교회는 죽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이 소금이기 때문이죠. 만약에 소금된 우리 자신을 부인하면서 존재할 수 있다면 존재하겠죠. 그러나 우리 자신이 소금인 것을 의식한다고 한다면 교회가 소금이 아닐 때에 더 이상 교회는 교회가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닌 것이죠. 이것은 본질의 문제입니다. 우리 자신이 이것을 선택할까 저것을 선택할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이상 우리는 본질적으로 소금이며 빛이라고 하는 사실을 깊이 의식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의식이 깨어나는 것. 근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그러한 자의식을 갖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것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소금이며 빛이라고 하는 사실을 의식하는 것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에 내가 누구인지를 하나님 앞에서 묻게 되고 주님께서는 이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다라고 하는 자의식을 우리 가운데 깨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이 자의식이 오직 기도로부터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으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사실을 깊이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자의식을 갖지 못하면 이 세상에 그리스도인들이 아무리 많지만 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은 볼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더 나아가서 소금과 빛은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것은 개념이 아니다. 소금과 빛은 개념이나 추상적인 것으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 소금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철학적인 용어도 될 수 있고 빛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뭐라고 할까요? 어, 폭넓은 의미로 그렇게 사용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소금도 그렇고 빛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너희가 세상에서 소금이다, 너희가 세상에서 빛이다라고 말할 때 주님의 말씀은 그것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구체적인 개념입니다. 너무나도 분명한, 의미가 분명한 개념입니다. 소금이야말로, 빛이야말로 가장 감각적인 것이며 가장 분명한 것이며 그 의미가 헷갈리거나 혼동될 수 없는 것이 소금과 빛입니다. 소금 속에는 맛이 있기 때문이죠. 소금이 맛을 잃으면 무엇을 쓰겠는가라고, 무엇에 쓰겠는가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소금에는 맛이라고 하는 쓸모가 있습니다. 소금에 쓸모가 있다라는 거죠. 이것은 놀라운 쓸모지요. 소금만이 가지고 있는 쓸모, 그것은 맛입니다. 이것은 어떤 철학적인 개념이나 또는 다른 개념으로 개념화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맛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되어지는 것이며 체험되어지는 것이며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하고 느낄 수 있는 것이 맛의 쓸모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 아내가 어, 식사를 하려고 이렇게 국을 떠먹다가 화들짝 놀래가지고 그 접시를 그냥 가스레인지에다 다시 올려놓더라고요. 싱거워가지고 소금이 안 들어가서 깜짝 놀래가지고. 아무리 맛있는 재료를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도 거기에 소금이 들어가지 않으면 분명하게 우리는 인식하게 됩니다. 소금이 없구나, 맛이 없구나, 소금이 어딨다, 어딨단 말이냐, 소금 소금 찾게 됩니다. 소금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며 분명한 의미로서 이 땅 가운데 현실적이며 실제적인 개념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소금을 추상하지 마세요. 내가 소금이라고 하는 것을 추상하지 마세요. 빛도 마찬가지입니다. 빛도 분명하게 그 비춤이라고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빛이 있다고 한다면 어떠한 어둠도 꿰뚫어냅니다. 빛이 있다고 한다면 어떠한 어둠 속에서도 그 빛은 빛나게 되어 있습니다. 빛이라고 하면서도 어둠 속에서 비치지 않는다라고 하는 빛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빛은 실제이기 때문이죠. 현실이기 때문이죠. 그것은 철학적인 개념이 아니며 개념이 아니며 실제입니다. 외형의 문제도 아니고 형식의 문제도 아니며 실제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헬라어로 πράξεις ἀποστόλων 이렇게 헬라어로 그렇게 제목이 되어 있는데, 사도들의 행, 행전이요, 행적이요, 행위요, 행동이요. 한자로 말하면 행위입니다. 그 행위라고 하는 말이 저에게는 많이 요즘에 다가옵니다. 이 시대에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은 행위입니다. 프락세이스입니다. 우리 영어로는 acts, 액션이죠. Acts죠. 이 시대 가운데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존재할 것인가? 복음을 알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복음을 경험한 그들에게 남은 것은 acts입니다. 복음서 이후에 그들에게 남은 것은 acts이며 프락세이스이며 행하는 것이고 행전이요 행위요 행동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가 그야말로 기독교 역사 속에서 너무나도 많은 너무나도 많은 과도한 신학적 논쟁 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너무나 많은 에너지를 신학적인 논쟁 가운데 쏟아부었습니다. 너무나 많은 에너지를 너무나 많은 에너지를 거기에 쏟아부었고 이 시대에는 너무나 많은 설교들이 있습니다. 설교로 넘쳐납니다. 온갖 설교들이 다 있습니다. 실시간으로도 볼 수 있고 언제든지 꺼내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이 시대의 모습이죠. 너무나 많은 신학적인 주제들이 있고 너무나 많은 설교의 내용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우리 한국에서 오신 어떤 교수님에게 받은 자료만 하더라도요, 그야말로 한 사람이 평생에 걸쳐서 쓰는 자료를, 뭐 영어로 된 자료들이 주로 많았습니다만은 그냥 컴퓨터로 옮겨받는 데에 걸리는 시간은 불과 일, 이 초면 됩니다. 한 사람의 인생의 저작이 그렇게 쉽게 넘어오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면 그만큼의 많은 메시지와 그만큼의 많은 그러한 정보들이 우리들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기독교인으로서 너무나도 많이 들었으며 너무나 많이 알고 있으며 너무나 많이 논쟁하였습니다. 그러나 소금과 빛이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서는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그것은 현실의 문제이며 실전의 문제이며 행의 문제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우리가 읽었던 이 사도, 어, 우리 마태복음 오 장에 있는 말씀, 소금과 빛에 대한 설교도 보면요, 그 소금과 빛을 엄청나게 해석해 놨어요. 어떻게 이렇게 소금을 해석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빛을 해석할 수 있을까라고 할 정도로 엄청나게 해석해 놨습니다. 깊이 있게 참으로 놀랍게 해석해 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 산상에서 말씀하실 때에 너희는 소금이 되어라 빛이 되어라 라고 말할 때에 그렇게 복잡하고 깊은 의미로 말씀하셨을까요? 이것이 우리의 문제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냥 소금으로 얘기하신 거예요. 빛으로 얘기하신 거예요.
우리 삶 속에 드러나는 실제요, 효력이요, 실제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해석의 문제라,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해석은 뻔합니다. 소금과 빛의 문제는 우리의 행위의 문제이며 우리의 삶의 문제라고 하는 사실을 깊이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려울 게 없습니다. 소금은 소금이고 빛은 빛입니다. 소금은 기꺼이 녹아들어가기 때문에, 자기가 녹아들어가기 때문에 맛을 내는 거잖아요. 소금은 기꺼이 녹아들어가기 때문에 맛을 냅니다. 그래서 그 맛이 충만해집니다. 그게 소금이에요. 소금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소금이 가치를 높여놓습니다. 나 자신이 녹아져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게 소금의 일이에요. 빛은 어떻습니까? 빛은 비추되 단 한 번도 그 빛을 돌려받지 않습니다. 내가 비췄으니까 그 빛 돌려줘라 하지 않습니다. 빛은 비추고 마는 것입니다. 그것이 빛이에요. 빛은 빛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비추고 말기 때문에, 빛은 비춰주기 때문에 또한 이 세상에는 빛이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소금이고 빛입니다. 맛을 내는 삶과 비추이는 삶이 현실 속에서 참으로 우리 가운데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소금과 빛을 그대로 이해하면 됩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맛을 내는 삶을 살 것인가? 어떻게 비추이는 현실을 살아갈 것인가? 선한 사마리아인의 선택과 같은 것을 하는 것이죠. 강도 만난 자가 이웃이 쓰러져 있을 때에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은 선택을 하는 것, 그것이 소금의 삶입니다. 그것이 소금의 삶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이 행동하는 것, 그것이 소금의 삶입니다. 집 떠나서 방탕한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삶, 그것이 빛의 삶입니다. 이번에 제가 페테르부르크에 가가지고 가장 참 수지에 맞았다라고 하는 이 일을 어, 고백을 드린다면은 어, 그게 뭐냐면은 이 렘브란트의 이 그림을 본 겁니다. 제가 오랫동안 보기를 원했던 그림이고 참, 어, 그, 어, 집 나간 아들이 돌아왔을 때에 아버지가 그를 안아주는 그런 그림이죠. 엄청나게 큰 그림이고요. 참 사실은 한없이 쳐다보고 있어야 될 그림인데 그렇지는 못, 못했습니다만은. 근데 그, 그, 그 그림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비칩니다. 아버지의 얼굴로부터 그 머리를 팍팍 밀고 무릎 꿇고 있는 맨발의 아들을 안아주고 있는 그, 그 등 뒤로 아버지의 손이 두 개가 놓여 있는데 그 손 위로 빛이 비칩니다. 빛이 비칩니다. 이 아버지의 삶이 빛의 삶이었던 것이죠. 이 아버지의 삶이 참으로 빛을 보여주는 그러한 삶이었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이 시대 가운데서 소금이요 빛이다라고 하는 그 삶이 무엇인가? 우리의 삶 속에서 참으로 어려운 시대잖아요. 어려운 분위기잖아요. 이 분위기 가운데서 참으로 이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따뜻한 말 한마디, 밝은 말 한마디 하는 건 역시 우리 가운데 빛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빛이라고 하는 것을 특별한 것으로 어려운 것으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빛됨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드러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더 나아가서 주님께서 세가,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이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이 보이지 않는 이유는 그 세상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 넓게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빛이요라고 말했는데 그 세상이 너무 넓어요. 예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라고 말했던 그 세상, 월드가 아닙니다. 너희가 세상의 빛이요라고 말씀하실 때에 그 세상은 내가 서 있는 공간, 내가 서 있는 그 자리, 바로 그 자리가 세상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 세상을 너무 넓게 해석해요. 이 세상 전체를 커버하려고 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소금이요 빛이라고 말할 때에 너희가 세상에서 빛이다라고 말하는 그 세상은 내가 서 있는 그 공간이 세상입니다. 그 공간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세상이요, 나에게 책임 있는 곳, 내가 책임 맡은 그곳, 그곳이 오늘 주님께서 세상의 소금이요 말씀하시는 세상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소금에게 있어서 세상은, 소금에 있어서 책임은 소금과 맞닿아 있는 곳이에요. 소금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소금의 책임은 소금과 맞닿아 있는 곳에 책임이 있어요. 내 삶의, 내 삶의 자리이며 내가 살아가고 있는 현장을 의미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 빛의 책임은 어디 있습니까? 빛의 책임은 등경 위에서 비추입니다. 등경 위에서 비추이는 만큼이 빛의 책임이에요. 등경 위에 있는 등이 세상 전체를 밝힐 필요가 없습니다. 등경 위에 있는 등이 이 세상 전체를 밝히겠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배들을 밝히겠다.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등경 위에 있는 등은 그저 그 등이 비치는 만큼만 책임을 지면 되는 것이죠. 그것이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저 보이지 않는 세상이 아니라 그 빛은 나 자신부터 비추는 것이죠.
저 보이지 않는 세상이 아니라 그 소금은 나 자신부터 썩지 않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빛이요, 그러면 소금인 것이며 그 빛과 소금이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참으로 소금의 맛을 내는 것이고 빛으로 비추이는 것입니다. 내가 선 자리, 내가 서 있는 그 공간 속에서 우리는 소금이요 빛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세상을 생각하다가 진정으로 우리가 소금되고 빛, 빛되어야 된다는 이 사실에 효과적으로 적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빛이라고 하는 이, 이 말씀과 세상의 소금이라고 하는 말씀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떻게 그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속한 그곳이고 주님께서 주목하시는 그곳이 바로 이 자리라고 하는 사실은 인식하지 못한다는 세상을 생각하죠. 월드를 생각하죠. 거시적이죠. 너무 거시적이죠. 지금은 나이가 좀 드신 한 목사님의 이야기를 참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분이 고등학교를 다닐 때 서울에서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어, 그때는 기차를 타고 이제, 어, 그, 어, 통학을 했을 때라고 합니다. 아주 추운 겨울에, 어, 서울에서 학교를 다니시는데 그분이 학교를 다니시다가 집으로 돌아오는데 긴 시간 기차를 타고 아버지가 목회하시는 그, 어, 경기도에 있는 산동네로 그렇게, 어, 이제 출퇴근해야 되는, 어, 그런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겨울에 이제 벌써 집에 오면은 이제, 어, 해가 짧으니까 어둑해지는 거죠. 날은 춥고 어두워지는데 기차에서 내려서 집으로 향해서 걸어가다 보면 저 산꼭대기에 자기 집에 자기 아버지가 내다 마당에다가 걸어놓으신 등이 보인다고 합니다. 그 아래서부터 이제 걸어서 올라가는데 그 아래서부터 걸어서 올라가면서 저 자기 위집 위를 바라보면은 아버지가 그 아들을 위해서 밖에다가 내, 내 걸어놓으신 그 등이 보인다라는, 그는 참으로 추운 겨울 날씨에 너무나도 마음이 추웠지만 그러나 그 등만 바라보면 그 순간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다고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저 등은 아버지가 바로 나를 위해서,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아버지가 걸어놓은 등인 것을 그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등을 바라보았을 때 그는 참으로 따뜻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평생에 걸쳐서 나는 목회자로서 살아가면서 나는 이렇게 목회하기로 결단했습니다. 그 등을 바라보면서 단 한 사람을 위해서 등을 내거는 목사가 되겠다. 단, 단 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등을 내거는 그런 사역자가 되겠다라고 결심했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빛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단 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등을 내거는 것이 빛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 전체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세상 전체를 바꿀 필요도 없습니다. 내 곁에 있는 단 한 사람에게 빛을 비추는 것이고, 그리고 그 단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간절히 원하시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단 한 사람에게 여전히 하나님의 시선이 고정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면 되는 것이죠. 단 한 사람을 위해서 빛을 비출 수 있는 삶. 내 곁에 있는 그 한 사람이 나를 통해서 나는 참 인간적인 존중을 받았습니다. 나는 참으로 갑과 을에서 을의 위치에 있었지만 그분을 통해서 나는 을이라고 하는 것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녹아졌고 내가 희생했기에 참으로 그 한 사람에게 소금과 빛의 선한 영향력을 미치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리고 누군가가 이게 무엇입니까? 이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내가 받은 예수님의 사랑을 주었을 뿐입니다. 라고 말하면 됩니다. 그것은 예수 사랑이었습니다. 라고 만약에 누군가가 궁금해한다고 한다면 그렇게 고백해주면 되는 것입니다.